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크나큰 태풍을 보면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유한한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피해만 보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인간의 유한함을 깨닫고 전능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로서의 인간을 새롭게 발견하고 전능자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다스려 주시고 이 말씀 붙들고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교우들 꼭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7절로 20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여러분, 요즘 세상이 정말 하루하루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분초 단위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고 우리가 감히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문명이 발전하고 가치관이 변하고 생활 양식이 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세월이 가고 또 문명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 인간의 속 사람입니다. 삶이 윤택해져서 넓고 좋은 집에 살고 있지만 그 속에 살고 있는 사람이 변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많은 지식을 가지고 지식에 쌓여 있지만 그 지식 속에 있는 인간이 그 지식 때문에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온 세상이 발전하고 변해도 인간 내가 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변하고 문명이 발전하고 지식이 그렇게 많이 주어지고 상황이 이렇게 아름답게 주어져도 개인도 이웃도 국가도 여전히 이기심과 냉정함과 갈등과 저주와 전쟁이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난 사람은 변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 받고 예수님을 인생의 주님으로 영접하면 변합니다. 오늘 17절 말씀은 사도 바울 자신의 체험이요, 자신의 간증이며 그리고 성진리의 선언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만나면서 그의 인생관과 그의 가치관 모든 것이 완전히 바뀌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고 성경을 해석하는 관점이 달라졌고 특별히 주변 사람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변화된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16절 말씀처럼 사람을 육신으로 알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을 판단할 때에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인간, 어떤 혈통, 민족, 종교, 학력, 재산이 많고 적음, 출신 지역, 외모, 이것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가치와 기준으로 사람과 세상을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예수님 아버지의 마음과 예수님 마음에서 사람과 세상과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들이 새롭게 사람과 세상을 보게 되는 근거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먼저 나를 보고 주변 사람을 보고 가족을 보고 교우를 보고 세상을 보고 역사를 봅니다. 이런 변화가 17절에서 선언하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 진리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 오늘 18절의 화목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두가 화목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가져왔고 범죄가 있는 곳에 용서를 가져왔습니다. 분쟁과 갈등이 있는 곳에 화해를 가져왔고 절망이 있는 곳에 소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선포하고 슬픔이 있는 곳에 치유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런 마음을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족하지만 갈등하고 분쟁하는 곳곳마다 화해와 화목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바울을 통하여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은 누구든지 화목하는 직분을 맡았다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름받은 사람들은 모두가 화평케 하는 사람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화목하는 사람, 화평케 하는 사람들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피조물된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요, 새로운 피조물된 우리들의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심히 좋은 모습으로 창조되었어요. 그때 하나님과 인간관계의 화목이 심히 좋았습니다. 인간과의 관계가 서로 사랑하며 심히 좋았던, 화목했던 것이 원래 인간의 모습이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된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화목된 인간의 모습과 관계가 깨지기 시작합니다. 1차적으로 죄는 가장 먼저 하나님과 인간의 화목을 파괴했습니다. 죄를 짓자 인간은 하나님을 기피했고 하나님을 두려워했으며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이 심령 속에서 꺼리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죄는 인간과 인간 사이의 화목을 깨뜨렸습니다. 죄는 그토록 아름다웠던 아담과 하와 부부관계를 깨뜨렸고, 죄 때문에 가인과 아벨 형제 간의 살인이 일어나고 죄 때문에 민족과 민족이 싸우기 시작합니다. 죄는 인간 역사의 화목을 깨고 불화와 분열과 냉전과 전쟁과 저주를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게 했습니다. 인간과 인간, 남자와 여자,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등등 이 끊임없는 투쟁이 수천 년 동안 동양이든 서양이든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는 것이 인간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화목의 존재로 창조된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화목이 깨지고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인류의 역사고 인류의 비극이었습니다. 이런 인간의 역사에 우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하나, 하나님과의 깨지고 부서진 관계를 회복하고 인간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파괴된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화목을 회복하려고 하나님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끊어진 관계를 이어주는 생명의 다리였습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 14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막고 있던 그 죄의 담을 자신의 육체로 십자가로 헐어버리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막혀있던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담을 헐어버리고 끊어진 인간과 인간 사이를 살리고 회복하는 화목의 다리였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된 우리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는 화목된 직책을 부탁하셨어요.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회복입니다. 구원은 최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을 때 심히 좋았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모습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인간과 인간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회복의 십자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화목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으면 첫째, 하나님과 화목된 사람이 됩니다. 둘째, 인간관계의 화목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 믿고 하나님과 화목된 사람이라면 우리 삶 가운데 인간관계 화목이 반드시 나타나야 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하나님과 화목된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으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된 저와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첫째, 남은 인생 하나님과 더욱 화목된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주변에도 대화가 단절된 불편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도하신 관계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거듭났다고 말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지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자꾸만 멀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가 단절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좀 더 마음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시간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매주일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매일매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해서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바랍니다. 날마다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림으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우리 인생이 복을 받습니다. 둘째, 남은 인생 사람들과 어찌하든지 화목된 관계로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18절 말씀에서 언급된 우리에게 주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은 사실은 1차적으로 불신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된 자로 만들라고 하는 전도의 사명, 전도자의 사명을 일컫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은 결국 인간관계의 화목까지 부탁하는 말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바울께서는 로마서 12장 18절에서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된 자로서 인간 관계에서 불화하는 것은 신앙 논리상 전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미움이 있고 원망이 있고 정죄가 있고 분쟁이 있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물을 드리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물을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그 예물을 그 자리에 놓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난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할 수 있습니다. 원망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분한 감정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분한 감정이, 원망하는 감정이 하루가 지나도록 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부부간에, 부모와 자식 간에, 고부간에, 친척 간에, 교우 간에 여러분 정말 화목하셔야 됩니다. 더 나아가 믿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믿는 예수님 때문에 화목해야 됩니다. 화평을 그들이 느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18절 말씀을 보시고 19절, 20절을 계속해 주목해 보십시오. 계속해서 화목, 화목, 화목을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화목은 주님의 명령이요, 화목은 믿는 자의 사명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화목의 사람, 화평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화평과 화목이 쉽게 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와 하나님 관계의 화평을 만드시려고 예수님은 모든 것을 희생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을 위해서 모든 모욕과 수치와 버려짐을 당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을 위해서 뺨을 맞고 채찍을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짐승처럼 나무에 달려 자기의 온몸을 찢기고 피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화목, 우리의 화목된 삶을 위하여 엄청난 것을 희생하셨습니다. 화평과 화목은 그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오늘 주님이 맡기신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고 더 나아가서 이웃과 화목을 이루려면 내가 치러야 할 대가와 희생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내 자존감을 포기해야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신체적 박해나 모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제적인 실제적인 손해를 감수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화목을 위해서, 이웃과의 화목을 위해서 그 희생을 기꺼이 감당하면 여러분의 인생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내게 주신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하여 내가 감당할 희생이 있다면 그 희생을 감당할 용기를 여러분들이 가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고 화목하고 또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화목의 직분을 능히 감당하시는 복된 인생이 꼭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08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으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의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하나님 아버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고 새로운 피조물에게는 새로운 피조물된 본능이, 성품이, 성향이 나타난다는 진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배웠습니다. 전에처럼 이전처럼 육신대로 하나님과 사람과 사물과 역사를 해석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를 하나님과 화목된 사람으로 만드신 것처럼 남은 생에 화목의 직책을 감당하여 내 주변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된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이끌어주고 또 내 주변 사람과 화목된 사람으로 화평을 이루며 살아가는 새 피조물의 본성이 우리에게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그런 삶을 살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과의 화목이 있고 사랑과의 화평이 있지만 너무나 빈약합니다. 아버지, 용기를 내고 소원을 가지고 거룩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과 더욱 화목된 자로 살게 도와주시고 주께서 내게 주신 화목의 직책을 감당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화목된 자로 하나님께 이끌어가며 그리고 나와 화평과 화목된 사람으로 살아가는 화목의 직분자로 화목된 성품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화목은 거듭난 새 피조물의 성품이고 화목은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된 자로 만들기 위하여 엄청난 희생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가 화목된 자로 살기 위해서는, 화목의 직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희생이 수고가 필요합니다. 주님, 내가 기꺼이 감당하겠습니다. 그래 남은 생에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게 화목하고 가족과 더 화목하고 내 주변 사람들을 주께로 화목된 자로 살도록 인도하는 화목된 직책 감당하며 살겠습니다. 여러분 결단하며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서 이렇게 화목된 자의 직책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듭난 자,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된 자는 더 이상 이전처럼 사람과 하나님과 역사와 상황을 육신대로 알지 아니할 뿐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된 자가 되었으니 남은 생에 하나님과 더욱더욱 화목하고 그리고 화목된 직분을 받아 내 주변 누군가를 하나님과 화목된 자로 만들어가는 사명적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이 내 심령 속에 살아있고 믿어지고 아멘으로 화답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남은 생에 화목된 자로 살게 도와주십시오. 화평의 사신으로 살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과 더 화목되고 더 친밀하게 살게 도와주시고 내 주변 사람들을 어찌하든지 하나님과 화목된 사람으로 만들어가도록 그들에게 예수를 전하며 아버지뿐만 아니라 내 화목의 영성이 내 주변 사람들, 가족들에게도 이어져서 화목된 자로 화평된 자로 어찌하든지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화목된 능력, 화평의 능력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 화목을 위하여 혹이라도 우리가 내가 감당해야 될 희생이 있다면, 대가가 있다면 기꺼이 감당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마음의 용기와 결단의 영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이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태풍으로 말미암아서 아버지 고통받고 아버지 참 희생받은 모든 것들이 속히 복구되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이런 자연재해 앞에 인간의 유한함을 깨닫고 전능자 앞에 얼굴을 들고 마음을 여는 아버지 거룩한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